전체적으로 뭔가 가난한 나라가 됐다라는 느낌이 굉장히 강합니다. 일본 사람들은 절대 사 먹지 않을 오천 엔짜리, 만 엔짜리, 돈부리 뭐 이런 거를 개발하거든요. 더 재밌는 것은 외국인들이 그걸 굉장히 가성비가 좋다고 또 사 먹는다는 거예요. 소득의 중위값이 천구백구십사 년에 오백오만 엔 정도 됐습니다. 그런데 이십오 년 뒤인 이천십구 년에는 삼백칠십오만 엔으로 백삼십만 엔이나 줄어들었습니다. 최근에 또 일본에서 사회 문제가 되고 있는 게 다친보라고 하는 신종 성매매가 유행을 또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일본의 고령화, 저출생 상황은 어느 정도인가요?
지금 뭐 한마디로 얘기하면 일본은 전 세계에서 가장 늙은 나라, 한국은 그런 일본을 가장 빠른 속도로 쫓아가고 있는 나라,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합계 출산율을 보면 한국이 이천이십삼 년에 영 점 칠이 명이었는데 이천이십사 년에는 영 점 칠오 명으로 약간 소폭 올라오긴 했습니다만 전 세계에서 가장 낮은 수준이고요. 일본은 이천이십삼 년에 일 점 이 명에서 이천이십사 년에 아직 확정치는 아닙니다만 일 점 일사오 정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구 년 연속, 어, 출생아 수 감소세를 이어가고 있고요. 고령화 비율을 보면 일본은 육십오 세 이상 고령 인구 비율이 삼십 퍼센트로 전 세계에서 가장 늙은 나라라고 볼 수 있고요. 한국은 이제 초고령 사회 이십 퍼센트에 진입을 했죠. 그런데 사실 일본보다 한국이 이 고령화 비율의 속도에 있어서 좀 걱정이 더 됩니다. 왜냐하면 일본은 인구 구조에 있어서 특정 집단이 돌출적으로 인구가 많이 몰려있는 곳이 있어요. 그러니까 천구백사십칠 년생부터 사십구 년생 삼 년 동안 팔백만 명이 태어났거든요. 그래서 이걸 이제 단가이 세대, 단괴 세대라고 해서 이 사람들이 한꺼번에 고령자로 진입하면서 고령화 비율이 확 올라갔거든요. 그 이후에는 순차적으로 쭉 유지가 되다가 아마 칠십일 년생부터 칠십사 년생, 여기가 이제 단카이 주니어 세대라고 하는데 여기가 또 인구가 좀 많습니다. 이때 다시 한번 올라갈 겁니다만 한국은요, 지금 천구백육십 년대에 태어나신 분들이 지금 이제 올해 고령 인구로 이제 편입이 되죠. 그런데 천구백육십 년부터 천구백칠십사 년까지 한 십오 년 동안 한 해 백만 명씩 태어나서 한 천오백만 명의 거대한 인구 집단이 있어요. 그러니까 한국은 올해부터 아마 비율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인구 구조를 생각할 때 우리가 빨리 초고령 사회의 어떤 시스템들을 빨리 마련하지 않으면 일본보다 우리가 훨씬 더 많은 사회 문제에 직면하게 될 수 있는 그런 위험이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일본과 한국의 청년 취업 상황이 전혀 다른 이유는 무엇인가요?
이것도 인구 구조하고 좀 연관이 있는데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외환위기 직후에 굉장히 청년 실업률이 높았습니다. 뭐 한 십사 퍼센트 정도 됐는데 그 이후에 좀 감소하긴 했습니다만 이천십 년대 대체적으로 한 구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 굉장히 높은 수준에서 쭉 유지가 됐어요. 그러다가 이천이십 년대가 되면서 감소하기 시작해서 지금 한 오 퍼센트대 정도로 떨어진 상태입니다. 일본은 반면 어떠냐면 이천일 년 이때가 일본 경제 굉장히 힘들었던 때거든요. 이때 굉장히 높았습니다. 십 퍼센트 정도 기록하다가 그 이후에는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하락을 해서 지금 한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요 정도 수준 유지하고 있습니다. 총 인구가 언제 감소하기 시작하느냐, 생산 가능 인구가 언제 감소하기 시작하느냐를 보면 일본은 생산 가능 인구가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감소를 하고 총 인구는 이천팔 년, 구 년 그때부터 감소하거든요. 보통 생산 가능 인구가 감소하고 나서 몇 년 뒤부터 이 실업률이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일본은 그러니까 이천일 년, 이 년부터 떨어지기 시작한 거죠. 반면 한국은 생산 가능 인구가 감소하기 시작한 게 이천십칠 년이 돼서예요. 근데 총인구 감소가 이천이십 년 굉장히 붙어 있죠. 결국에는 요걸 그대로 반영을 하면 한국 같은 경우는 생산 가능 인구가 감소하고 나서 한 몇 년 뒤 이천이십 년대부터 실업률이 떨어지기는 떨어지고 있다. 그 추세로 보면 앞으로 한국도 향후 한 사, 오 년 지나면은 일손 부족이 굉장히 심각한 이 사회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요. 다만 차이점도 있습니다. 이게 어떤 차이점이냐면요. 일본 같은 경우는 대학 진학률이 우리보다 낮죠. 게다가 사 년제 대학 진학률 더 한국보다 낮고요. 일본 같은 경우는 뭐 전문대학도 많이 가고 또 지방의 대학에 많이 진학을 합니다. 결국 우리가 지방의 대학에 나와서 중소기업에 취직하고 이런 일본 젊은이들이 많은 반면에 한국은 굉장히 또 눈높이가 높잖아요. 서울에 살아야 되고 또 대기업을 준비해야 되고 하다 보니까 경쟁은 훨씬 심각하고, 그렇다 보니까 한국에 비해서 뭐 인구 구조만이 아니라 그런 어떤 mismatching의 문제, 구직자와 구인 기업 간의 눈높이가 서로 다르다 보니까 한국의 청년 실업이 일본보다는 훨씬 심각한 문제가 될 수밖에 없는 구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엔저 정책이 일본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쳤나요?
지금 일본은 경제 위기, 뭐 경제가 안 좋다, 뭐 이런 생각보다는 전체적으로 뭔가 가난해진 것 같다, 가난한 나라가 됐다라는 느낌이 굉장히 강합니다. 수치로 보면 이천십 년에 중국에 역전당하면서 지디피 순위가 세계 이 위에서 세계 삼 위로 떨어졌죠. 그때는 드디어 올 것이 왔다라는 식의 생각이 많았어요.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에는 독일하고도 순위가 역전됐습니다. 독일이 지금 세계 삼 위 경제대국이고 일본은 사 위가 됐거든요. 이대로 가면 이천이십육 년에는 인도하고도 뒤집어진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세계 오 위가 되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독일하고 순위가 뒤바뀐 거, 뭐 인도하고 바뀔 수 있다라고 예상하는 것, 이건 전부 다 엔저 때문에 일어난 현상, 엔저의 효과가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이 달러당 환율이 백오십 엔, 백육십 엔 이렇게 갔을 때 그렇게 이제 된 거죠. 그렇다 보니까 전 세계에서 일본 여행 붐이 불었습니다. 작년에 일본에 삼천칠백만 명 정도 외국인이 들어왔거든요. 이게 일본 역대 가장 많은 외국인 방문객들이에요. 그전에는 코로나 이전에 이천십구 년에 삼천이백만 명 정도였는데 오백만 명 이상 늘어난 거죠. 오버투어리즘 문제가 일본 내에서 굉장히 심각한 사회 문제로 대두되고 있고요. 외국인들에게는 약간 차별 가격도 적용하고 관광세도 받고 사실상 입장료를 뭐 차등 부과해가지고 외국인에게 좀 돈을 더 받거나 아니면 외국인 전용 메뉴 개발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 사람들은 절대 사 먹지 않을 오천 엔짜리, 만 엔짜리 돈부리 뭐 이런 거를 개발하거든요. 그런데 더 재밌는 것은 외국인들이 그걸 굉장히 가성비가 좋다고 또 사 먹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본 사람들이 느끼기에는 우리는 손도 못 대는, 평생 가야 저런 식당 저런 호텔 묵을 수도 없는데 외국인들은 가성비 좋다고 온다는 저 상황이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불편하기도 하고 서글프기도 하고, 그러면서 일본이 왜 이리 가난해졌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런데 이제 더 중요한 거는 이런 엔저가 불러온 어떤 상대적 박탈감이 일본 국내 국민들 사이에서의 빈부격차 확대로도 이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일본에서는 이제 스크루플레이션이라는 말이 유행하고 있는데요. 스크루라고 하는 게 이제 쥐어짜다라는 뜻이고, 이 플레이션이 이제 인플레이션의 줄임말이죠. 그러니까 물가가 급등하면서 중산층의 가처분 소득이 줄어들어서 중산층이 붕괴되고 있다라는 뜻으로 이제 스크루플레이션이라는 말이 유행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면 버블이 붕괴된 이후에 삼십 년 동안 거의 제로 성장이 이어지면서 중산층의 소득이 크게 쪼그라들었어요. 우리가 이제 소득의 중위값이라고 합니다. 일 등부터 백 등까지 쭉 이렇게 일렬로 세웠을 때 중간쯤 있는 사람의 소득이 천구백구십사 년에 오백오만 엔 정도 됐습니다. 그런데 이십오 년 뒤인 이천십구 년에는 삼백칠십오만 엔으로 백삼십만 엔이나 줄어들었습니다. 어, 그냥 명목 소득이 천삼백만 원 정도가 날아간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사실 굉장히 큰 금액이거든요. 그래서 그만큼 이제 중산층, 중위층의 소득이 쪼그라들었다는 뜻이고요. 단기적으로는 이천이십이 년부터 소위 말하는 나쁜 엔저가 시작이 되죠. 그러면서 빈부격차가, 지역격차가 점점 더 확대가 됐는데요. 예를 들어서 자산격차가 굉장히 지금 일본 안에서도 문제가 되고 있는데, 주가 많이 올랐죠, 일본에서. 그 다음에 부동산 가격도 지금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본에서 원래 주식 투자라고 하는 거는 팔십 퍼센트가 육십 대 이상, 그러니까 노인들, 뭐 나이 있는 사람들이 팔십 년대부터 주식 투자 해오던 사람들이 계속 해왔지 새로 유입되는 투자자는 없었습니다. 물론 이제 최근에 주가가 많이 오르면서 젊은 층에서 이제 주린이들이 많이 등장하긴 했습니다만, 기본적으로 일본에서 주식 투자는 나이 든 사람이 하는 거였는데, 그렇다 보니까 주가가 오를 때 주식 투자를 하고 있는, 그래도 여유가 좀 있는 사람들이 더 여유가 생기는, 부자가 되는, 부자가 더 부자가 되는 상황이 발생했고요. 천구백팔십 년대 일본에서 토지 신화라 그래서 토지 가격이 막 오를 때는 땅값이 전반적으로 다 올랐습니다. 주택뿐만이 아니고 뭐 상업용 용지, 뭐 그냥 토지, 농토까지 해서 다 올랐는데, 지금 일본의 부동산 가격을 견인하고 있는 거는 대도시의 역세권의 맨션들이에요.
고급 아파트가 이 부동산 시장을 견인하고 있거든요. 근데 대도시의 고급 아파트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누굴까요? 결국엔 아주 부자거나 외국인 투자자, 중국 부자들이거든요. 결국 이 자산 가격이 상승해서 돈을 번 사람은 원래부터 돈이 있던 사람들이 돈을 번 것이고, 뭐 매달 벌어 매달 생활하는 월급 생활자들에게 좋은 점은 뭐 하나도 없었죠. 게다가 이제 급여 격차도 지금 생겼습니다. 일본도 지금 대기업 같은 경우는 급여 인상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게 대기업만의 잔치인 거죠. 실질임금이 마이너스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 얘기는 어떻게 보면 좀 모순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춘계투쟁의 협상의 결과 발표된 임금 인상률을 보면 오 점 일 퍼센트라고 했는데 물가 상승률은 이 퍼센트대인데 어떻게 실질임금이 하락할 수가 있, 있지? 근데 결국 그 춘계투쟁, 춘투를 통해서 임금 협상을 한 기업들은 노조를 가지고 있는 대기업들, 중견기업들이라는 거죠. 대부분의 중소기업들은 춘투의 대상조차 아닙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 중소기업까지 모두 합치면 일본 기업 전체의 어떤 임금 인상률은 아직도 물가 상승률을 쫓아가지 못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특히 중소기업 같은 경우는 뭐 수출하는 대기업, 뭐 해외 생산 거점을 가지고 있는 대기업과 달리 해외에서 원자재를 수입해서 국내에서 뭔가 만들어서 국내에 뭐 판매를 해야 되는 그런 입장이라고 하면 엔저의 어떤 혜택은 요만큼도 보지 못하고 오히려 이제 엔저로 인한 수입 물가 상승의 고통만 겪게 되는 거죠. 그 와중에 임금 인상에도 어느 정도는 호응을 해야 되니 중소기업 입장에서는 정말 죽을 맛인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임금도 격차가 발생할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그 격차를 측정을 해보면 사실은 이제 일본이 굉장히 평등한 나라로 알려져 있는데 최근에는 지 세븐 국가 중에서 미국 다음으로 불평등도가 굉장히 심한 나라다라고 하는 보고서도 있거든요. 그래서 일본이 한때는 평등한 나라이면서 또 한때는 무역대국, 투자대국이라고 불리던 시절도 있었는데 지금은 격차대국이 점점 돼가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일자리에 비해 청년 빈곤 문제가 극심하다던데 어느 정도인가요?
예, 그 일본에서 최근에 뭐 우리나라에도 많이 소개가 됐습니다만 야미바이토라는 신조어가 유행하고 있다. 뭐 야미라고 하는 건 이제 어둡다는 뜻이고 바이토가 아르바이트의 줄임말이니까 그걸 합치면 어둠의 아르바이트인데, 대표적인 게 이제 오래오래 사기라 그래서 이제 보이스피싱의 젊은 친구들이 쉽게 큰 돈을 벌 수 있다라고 해서 에스엔에스에 모집한다는 글이 뜨면 크게 고민하지 않고 가서 이제 아르바이트를 한다는 거죠. 경시청에 따르면은 몇 가지 그 역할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보면 하코비야라고 보이스피싱의 현금 운반책인데, 이건 자기가 뭘 운반하는지도 모르고 쉽게 아르바이트 고액 돈을 받고 이제 하는 경우 많고, 카케코라 그래서 이 콜센터 운영하는 아르바이트인데요. 콜센터에서 보이스피싱 전화 걸어서 상대방 속이는 역할, 어, 이것도 많은 젊은이들이 하고 있고, 그다음에 은행 계좌 카이토리 업무라고 하는데, 이게 카이토리가 뭐냐면 계좌를 매입하는 업무인데 이게 가만히 들여다보면 업무가 아니에요. 자기가 자기 이름으로 계좌를 만들어서 대포 통장으로 쓰라고 주면 그 대가를 받는 겁니다. 이건 아르바이트라고 할 수도 없죠. 그래서 이런 보이스피싱 범죄에 십 대, 이십 대들이 가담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일본에 이렇게 보이스피싱 범죄가 많은 이유 중에 하나가 초고령 사회에 이 고령자 많기 때문입니다. 나이 드신 분들이 보통 이제 집에서 생활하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이런 보이스피싱 범죄 표적이 되고요. 게다가 또 우리나라 고령자 같은 경우는 이제 부동산에 자산이 몰려 있는데 일본은 이제 금융자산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예금, 현금을 많이 가지고 있거든요. 집안에 뭐 이 만엔짜리 다발을 다들 뭐 가지고 계시니까 결국 이제 표적이 되는 거죠. 그래서 뭐 단스 예금이라고, 단스가 이제 장롱입니다. 장롱 예금이라 그래서 여기저기 이제 돈다발을 넣어두다 보니까 이 표적이 된 건데요. 어, 이거 말고도 이제 최근에 또 일본에서 사회 문제가 되고 있는 게 이제 타친보라고 하는 신종 성매매 가 유행을 또 하고 있습니다. 이 원래 이제 타친보는 옛날에 한 백여 년 전에는 짐차를 뒤에서 밀어주고 수수료 받는, 이렇게 뒤에서 밀어주고 나서 돈 얼마 받는 이런 걸 이제 타친보라고 하다가 그게 이제 나중에 의미가 좀 변질되면서 길거리에 서서 호객행위를 해서 성매매를 하는 여성들을 일컫는 말로 됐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이 타친보가 굉장히 많았는데 고도 성장기가 되면서 거의 다 사라졌고요. 그 일본인 여성들은 사라졌고 그 자리를 이제 외국인 여성들이 메꿨는데 최근 한 이삼 년 사이에 다시 일본 젊은 여성들이 타친보가 돼서 길거리에 나오고 있다. 특히 이제 가부키초가 있는 그 오오쿠보 공원에 가면 아주 젊은 여성들이 서서 호객행위를 하는 성매매 여성들이 굉장히 많은데, 또 이게 소문이 나면서 전 세계 유튜버들이 또 거기에 또 많이 몰려들어서 이게 관광지도 아닌 것이 뭐 하여튼 그런 이제 일본 입장에서 보면 굉장히 좀 부끄러울 수 있는 그런 이제 사회 현상이 하나가 돼 있습니다. 이렇게 된 데에는 결국 이제 청년층의 빈곤 문제가 굉장히 핵심인 거죠. 조금 오래된 통계입니다만 워킹 푸어 데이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을 하지만 여전히 가난한 빈곤층으로 머무르고 있는 그 비율이요. 한국 같은 경우는 한 칠 퍼센트 정도 되고 대만은 한 삼, 사 퍼센트쯤 되는데요. 일본은 이거보다 훨씬 높은 한 십일 퍼센트, 십이 퍼센트쯤 됩니다. 열 명 중에 한 명 이상이 일은 열심히 하지만 빈곤층이라는 건 굉장히 충격적인 거거든요. 이렇게 빈곤층이 되는 경우가 이제 청년층일 수밖에 없고요. 뭐 워킹 푸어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된 데는 일단 절대적인 임금 수준이 제자리 걸음인 거. 한 삼십 년 전에 일본의 대졸 초임이 한 이십만 엔 했습니다. 지금 한 이십이만 엔, 삼만 엔. 그러니까 일본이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아버지와 아들이 초임이 얼마인지 서로 묻고 답할 수 있는 별 차이가 없기 때문에 그런 나라이고요. 명목임금은 꽤 올랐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실질임금은 여전히 답보 상태인 것도 문제고, 게다가 가장 중요한 게 일자리의 질이 굉장히 나빠졌습니다. 정규직 일자리라 하더라도 굉장히 노동 강도가 세거나 뭐 블랙 기업이라고 부르는 갑질 횡포가 심한 그런 기업도 있고요. 또 비정규직 시장이 굉장히 커지면서 처음부터 비정규직 시장에 진입해서 평생 비정규직을 전전하는 젊은이들이 많이 늘었습니다. 이 비정규직 같은 경우는 정규직 임금의 뭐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결국 지금 일본의 젊은이는 물론 이제 우수한 젊은이들이야 뭐 좋은 기업에 취직해서 높은 월급을 받겠지만 그러지 못한 사람들은 굉장히 노동 강도가 센 그런 기업에 가서 정규직 일자리를 하더라도 힘든 일을 계속 할지, 아니면 비정규직을 전전하면서 어떤 생존선 수준의 급여에 만족할지. 근데 이걸 생각하다 보면 그냥 놀면서 손쉽게 돈 벌 수 있는 그런 야미바이토가 가성비가 좋지 않을까? 뭐 이런 유혹을 느낄 수밖에 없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일본의 유행 중인 스크루플레이션이란 무엇이고 얼마나 심각한가요?
한국도 최근에 프리터족이라고 할 만한 아르바이트로 생계를 연명하는 청년들이죠. 많이 늘고 있습니다. 뭐 플랫폼 노동자 많이 늘었고요. 또 이제 한국은 또 일본하고 좀 다르게 공시족이 많습니다. 이제 공무원 시험 공부하면서 아르바이트 병행하기도 하고, 그러다 이제 나중에 시험이 혹시 안 되면 이게 이제 실망 실업자라고 해서, 실망 노동자라고 해서 실업자는 아닌데 사실상 실업자인, 그래서 통계에서 완전히 빠져버리는 이런 문제가 있거든요. 또 뭐 헬조선에서 탈피하겠다 이래서 자발적으로 또 비정규직 선택하는 경우도 있고요. 결국 이제 지금 이렇게 프리터족들이 많이 늘어나면 지금은 모르겠습니다만 앞으로 여러 가지 문제가 될 수 있는데, 한 가지가 일본에서는 지금 팔공오공 문제라고 해서 팔십 대 노부모가 오십 대의 자식의 생계를 돌봐줘야 되는 이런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거든요. 일본의 지금 오십 대에 해당하는 사람들이 사실은 취업 빙하기라고 하는 구십 년대에 취업에 실패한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이 어느 정도 몇 년 시간이 지나면은 노동시장에 진입을 하는 게 아니고 그대로 계속 평생 진입 못한 상태로 남아있거든요. 한국도 역시 이제 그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소지가 있다. 지금이야 뭐 사실 여러 가지 이제 아르바이트도 하면서 어찌어찌 생계를 이어갈 수 있지만 나이가 들어서는 사실 아르바이트 할 수 있는 게 많지 않거든요. 결국에는 일본처럼 부모님의 기생에서 오십 대, 육십 대가 되면 팔십 대 부모와 함께 살아야 되는 뭐 그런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 좀 들여다봐야 되는 그런 사회 문제인 거죠.
일본의 지방소멸 상황은 어떤가요?
지방소멸에서 뭐 가장 우리가 알기 쉬운 게 폐교 숫자입니다. 한국 같은 경우에 최근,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들어서 매년 한 삼십 개 정도 학교가, 초중고 학교가 폐교하고 있고요. 올해 한 오십 개 정도 폐교할 거라 그래서 굉장히 충격을 줬습니다. 그런데 일본은요, 이거의 딱 열 배입니다. 일 년에 오백 개씩 폐교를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빠른 속도로 학교가 줄어들고 있고, 이렇게 학교가 줄어들고 있다는 것은 아이를 낳지 않는다는 거죠. 산부인과가 없어지고 병원이 없어지고 뭐 슈퍼도 없어지고 백화점 뭐 당연히 없어지고요. 그러면 거기 운행하던 교통편도 사라지고, 이제는 구급차 부르면은 한 시간 이상 걸립니다. 그러니까 구급차 역할을 할 수가 없는 거죠. 생활 기반이 모두 붕괴가 되는 게 바로 이 지방 소멸 문제인데요. 아, 참 이게 뾰족한 방법은 없는 것 같습니다. 일본도 이 지방 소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갖가지 방안을 내놓는데 한계가 있고 뾰족한 해결책은 없는 상황인데요. 최근에 의미 있는 변화가 한 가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게 뭐냐면 큐슈인데요. 티에스엠씨 반도체 공장을 이제 쿠마모토에 유치를 했죠. 그러면서 이 반도체 공장과 관련된 여러 기업들이 이 큐슈로 몰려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런 최첨단 기업들이 몰려들기 시작하니까 거기서 이제 필요한 인력들이 있죠. 그래서 팔천 개 이상의 일자리가 생겨났습니다. 이십, 삼십 대 젊은 층들이 지금 큐슈로 몰려들고 있고요. 큐슈는 임금이 다른 지역보다 아, 월급이 한 삼만 엔, 오만 엔 정도 높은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는 일이 뭐 반도체와 반도체 관련된 기업들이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일단 출산율이, 합계 출산율이 약간 올랐어요. 원래 이 큐슈가 합계 출산율이 좀 높은 편이었거든요. 일 점 사 정도 됐습니다. 일본 전체 일 점 이니까 원래부터 좀 높긴 했지만 큐슈 쪽에 특히 쿠마모토가 일 점 사오에서 올해 일 점 오 정도 될 거라고 예상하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백화점도 생기고요. 니토리 같던 이제 잡화, 편의점, 뭐 이 가구 판매점도 들어오고 호텔도 지금 짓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들어오니까 각종 편의시설들이 막 생기고 있는 거예요. 결국에 이 지방 소멸을 막는 가장 핵심적인 키워드는 뭘까? 일자리라는 거죠. 특히 양질의 일자리. 양질의 일자리가 생기면 사람들이 몰려들고 생활 기반 시설이 자연스럽게 생겨나기 때문에 사실은 이 큐슈의 이 반도체 공장을 시작으로 해서 생겨난 여러 가지 이 변화들, 이게 우리 지방 소멸을 해결할 수 있는 하나의 힌트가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신사임당 구독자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올해 사실은 이제 한일 국교정상화 육십 주년입니다. 그래서 한국과 일본이 뭔가 새로운 단계의 파트너십을 맺어가야 되는데요. 한국은 좋은 의미든 나쁜 의미든 일본에 대한 과도한 관심이 있습니다. 사실 한국과 일본은 전 세계 주요 이 국제기구가 분류하는 스물두 개 선진국 중에 포함되는 유일한 동아시아의 이게 국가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 일본을 어떻게 봐야 될 것인가, 이십이분의 일로 보자. 예, 조금 좋은 의미든 나쁜 의미든 관심을 좀 내려놓는, 좀 객관적으로 제삼자 입장에서 일본을 바라보면 한일 국교정상화 육십 주년을 기념해서 좀 새로운 파트너십의 어떤 기본 전제가 되지 않을까, 아, 이런 생각이 듭니다. 긴 시간 예, 감사했습니다. 고맙습니다.